To locate a bomb.
저리 가면.
저리 가면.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이번에 노개를 호정아 너 접착 부각이냐?
어.
이거 노개 붙이고 드론 봐서 애들 또 지랄하고 있으면 그냥 바로 가서 죽여버릴게. 한번 그렇게 보자 이번에.
그래 그러면은 그래서
아니면 진탕 넣고 내가 들어가 죽여도 되고.
닭. 아 펄스인가?
어.
아 아니다 그냥.
아니야 그냥 그게 나아. 그냥 바로 접착 부각 부시자마자 바로 들어가서 오른쪽 째면은 애들 작하고 있는 거 죽일 수 있어. 또 작할 것 같아. 찍어봐. 드론 한번 봐볼게.
개돌.
아니 작업해야 돼.
작업한다.
잠깐만 접착 붙여봐봐.
애들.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 그렇죠.
나이스.
Long hair, bottoms red, who your wifey? Damn, I really wanna see you in some nice. You remind me of Saweetie, girl, you icy.
이제 내려갈게. 2층 아무도 없네. 근데 나 혼자 내려.
화장실 안 하나? 도와줄까?
한 명 와줘야 될 것 같아.
Smoke is hurt a lot.
Mute dead, mute dead.
땡겼어. 있다. 화이트 스테어. 컷.
There's one bathroom.
Sunrise, sunrise, sunrise. 아, 없구나. 나 주방 쪽으로 갈게.
나 근데 그 잡아줬어. 위에.
Last one, sunrise. Alibi, sunrise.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 좀 애매해졌다. Nice.
Nice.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
Go yes, please. Yes.
샤워 계단. 샤워 계단에 있어 지금.
샤워 계단 있다고? 차고 계단에 동기에 내가
잡았어, 잡았어. 샤워 계단 잡았어.
중계 올라왔다. 카이드 중계. Construction 카이드.
Bomb has been located.
Garage one, garage one. Gate CC.
카이드 CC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CC 카이드.
Garage 쪽으로 빤.
서버 쪽이다.
Nice, nice, nice.
Op 4 neutralized.
베이커리 Bakery clear, bakery clear.
With you dead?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Small bakery 조심. 내가 드론 몇 짝배 없어, 짝배 없어. 내가 드론 봐줄게. 저 밀렸다. 로디야, 조심해라. 짝배 없어.
발피컷.
들어가 버릴까 그냥?
하나 2층에서 있다. 하나 2층에 vertical vertical.
Second floor, second floor. 하나.
펌프에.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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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ne go second floor. 예결 예결 레디스.
어, 들어왔다. 카베 들어왔다. 카베 들어왔다.
Bomb has been located.
뭐야, 카베 여긴데? 지금 어디 숨어있어? 아, 모서리에 숨어있었어, 모서리.
어디 있어, 어디?
어, 거기, 거기.
You're right, you're right, bro.
여기 구석에 있는데.
Nice.
그냥 찔러, 찔러, 찔러. Reloading! 형, 형, 안 빼도 돼. 더 안 들어가도 돼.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야, 언더, 나 짝 뺀다, 짝 뺀다, 짝 뺀다.
아, 왜 안 잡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베이커리 이거?
I'm down, bro.
One op 4 remaining.
Nice. 그냥 누워, 누워, 누워. 대체 누워. 어, 안 보여. 어. Nice.
Op 4 eliminated.
거기, 거기, 거기 왼쪽, 왼쪽.
Deploy a defuser. You need to destroy it.
나왔어?
Defuser located. Disable it.
Last.
Last 2층
Last operator
이거 한번 빨리 뛰어야 돼. 빨리.
가보면.
화장실 주위.
어, 죽었는데?
부상 부상 부상. 해체 해체.
흰기 밑에 수류탄 던지면 죽을 것 같아.
이게 밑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못 넘어가 여기. C8.
Freezer 소리야. 한 명 freezer.
깨, 형. 깰 수 있잖아. 어, 우리가 내려간다.
방패 있어? 방패.
깼어, 깼어, 깼어.
You have located.
아, 지표 줘봐.
방패 컷.
흰개 있어, 흰개. 흰개 하나.
지표 줘봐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씨발. 아,
흰개 돌아, 형. 흰개 돌아. 흰개 잡아. 천천히 가. 시간 없어도 흰개 잡는 게 더 중요해. 흰개 있어, 흰개 있어. 흰개 있어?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아.
Nice.
아, 들어갈 거다. 실험만 줘봐. 그래야지 내가 여기 들어가서 전기 깰 수 있어. 여기에서.
엎드렸다, 엎드렸다.
그런 중, 그런 중, 그런 중, 그런 중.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엎드렸거든?
Ping 찍어봐. 애들 안 보여?
4ping 그대로, 4ping 그대로.
잠깐만 나봐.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아, 좀 에바다. 근데 죽지만 봐봐.
얘네들
머리가?
어, 그냥 들어.
머리가.
먹으러 먹으러.
밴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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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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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계단 위에 하나, 계단 위에 하나, 어그로 다 끌렸다. 나한테 어그로 다 끌렸다.
Nice, 이거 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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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어.
네 명이 날 봐. 네 명이 날 보는 중. <laughs> 이거 기분 좋네, 이거.
아니, 쭉 빠진다.
열어버려 이제.
못 열어, 없잖아.
아, 맞네.
Nice, 감사.
에이스인 줄. 역시
리전 잡았어.
네, 들어갈게.
병신 서마이트 확인.
흰배 오른쪽에 하나 있고.
흰배 오른쪽에 하나 있어.
오른쪽, 오른쪽 하이드, 오른쪽 하이드. 머리 걸렸어. 지금 파이프 밀어봐봐.
파이프 조심, 파이프 조심.
오른쪽 밀어봐봐.
왼쪽, 왼쪽 봐.
카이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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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Nice. 밀었으면 됐어.
흰밴디, 흰밴디 짤, 흰밴디 짤.
10호 빠졌다. 카이드 10호 빠졌다. 4ping 그대로. 카이드 4ping 그대로. 카이드 4ping 올라왔어, 올라왔어.
1층 당이래, 형. 사게, 사게, 사게.
왼쪽, 왼쪽, 왼쪽. 여기, 여기. 4ping, 4ping, 4ping. 차지, 차지, 차지. 4ping 그대로.
흰밴 뒤에.
자, 자, 자.
Nice.
나 사기로 올 거야.
설해줘, 엉덩자.
엉덩이 설해야 돼.
나스는 중계 도 스카를 올것 같아.
아니, 돌 수도 있어요.
어? 아, 맞네, 맞네.
Nice.
Nice.
없잖아, 저. 전기도 없다? 숨어있다, 여기. 빨리 가야 돼. 얘네 잡고 싶어.
어, 하나 딸피.
트로피에 숨어있었거든? 열었고. 야, 있다, 있다. 트로피 아직 있다. Peeking 중 얘거. 누워서 봐야겠다.
You have located a bomb.
3번 게임방 이거 깨방 리전.
Armory, armory 해결. Careful.
아틱, 아틱 이거 아틱 리전.
Arctic 리전?
리전.
잡았어, 잡았어.
Armory, armory 예거 coming, armory 예거 coming, armory 예거, armory 예거, armory 예거.
Oh, sorry, sorry. Armory half. Armory, armory.
잡았어.
Armory 잡았어?
아무도 없다. 근데 액팅
얘가 잡았어?
이거 잡았어.
오케이.
Vigil one by stairs. White star. Vigil white star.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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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계단에
모찌도 깨질 수 있다, 옥상에서.
어디 뭐지? 아, 힘들다 저거.
아니, 없어, 없어, 없어.
Sunrise, sunrise.
괜찮아, 괜찮아.
Sunrise 그거 벽뒤. 30% 잡으면 되는데 이거. 여기 있거든?
어디?
30% 잡으면 되는데.
아, 내가 땡기고, 내가 이건 땡기고 있을게요.
핑크 모찌 도자기 비었어. 도자기 리전 왔고. 도자기 리전에 핑크에 모찌 있고.
한다? 뚫는다. 자, 자, 자.
Nice.
자.
트로피.
안방 20.
야, 준다.
안방 20.
아, 이거 무지개 잡네.
아, 트로피. 트로피 20.
와, nice.
One OpFor remaining.
개잘쳤다.
네, 그래, 찍어줄게, 여기. 원ping, 서재 갔어. 서재 고요. 이사 서재 고요.
오케이, 반대쪽으로.
여기, 저기 있다, 지금. 고요 원ping, 고요 library. 이제 몰라, 나 cam 깨졌어, 진짜.
컷.
Nice, nice, nice.
You located a bomb.
이제 나 살려.
위지울로 위지울로.
아, 야, 그거. 해치가 안 뚫려있어, 얘들아.
어디야? 어디 죽은 거야?
아, 씨발.
야, 살려.
어, 뭐야, 해치 뚫어졌다. 해치 뚫어졌다. 잠깐만. 해치 뚫어졌다.
신의 차례, mute. 치가. 1번 ping이 정확히. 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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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 Mute 내렸어, mute 내렸어.
아, 저 새끼 날 보고 있네. 깜짝이야. 미안하다. 설치 의미 없네.
서재 갔어. Library, library, library mute. 잡았고.
야,
아, 칵테일 하나, 하나, 칵테일 하나, 한, 흰개.
칵테일 한 개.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오! 미친애.
Neutralized.